안녕하세요, 닌몽입니다. 오늘은 유니콘을 한번 잡아보려고 하는데요. 어, 유니콘을 제가 발견을 했어요. 어디서 발견했냐면 설산에서 발견했습니다. 설산. 자, 여기 화면, 화면에 띄워드릴게요. 어, 여기 사진 보시면 이쪽이, 어, 이쪽이 유니콘 나오는 곳이거든요. 저는 이쪽 설산에서 찾았습니다. 자, 제가 여기서 영상 보시면 <clears throat> 아까 전에 이쪽이 어, 유니콘 스폰 지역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게 유니콘 스폰 지역은 맞아요. 유니콘 스폰 지역은 맞는데 문제가 저는 이쪽 부분에서 찾았거든요. 이쪽. 이쪽 부분에서 찾았는데 유니콘 스폰 지역은 여기라고 써있네요. 그래서 이게 뭐지? 하고 생각하고 있는데 제가 좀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디스코드에서 딴 사람들이 유니콘을 잡았다, 외국인들이 그런 얘기를 하면서 들어보니까 뭐 레드우드에서 발견한 사람도 있다고 하고, 레드우드에는 스폰 지역이 아니죠. 빨간색 부분이 없어. 그러니까 레드우드에서 발견한 사람이 있기도 하고 저처럼 여기서 발견한 사람도 있고, 그래서 이게 약간 조금 음, 약간 스폰 지역이 조금 이상한 것 같기도 해요. 어, 이게 공식 스폰 장소긴 하는데 개발자 말로도 에쿠스랑 유니콘은 그 공식 위키에서 나오는 사진과 똑같이 그쪽에서 나온다고 하는데 제가 잡은 바로는 여기서 잡았거든요. 이쪽. 해가지고 뭐가 맞는지 일단 모르겠습니다. 그냥 케찰처럼 맵을 그냥 찾다 보시면 어, 그냥 생각 없이 찾다 보시면 잘 나올 거예요. 음, 맵이 하나밖에 없지만 거의 기가노토급인데 스폰 지역은 여러 개네. 와, 기가노토는 적어도 다섯 개인데 요거는 무슨 뭐 기가노토에다가 케찰을 합친 거니까 그냥 악마 그 자체예요. 그냥 저처럼 그냥 생각 없이 찾다 보면 그냥 돌아다니다가 나와요. 그냥 이상하게. 네, 그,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에쿠스 찾고 있는데 유니콘이 딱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유니콘을 일단 찾아가지고 곧바로 집으로 데려왔어요. 왜냐면 이번 연, 이번 업데이트 하고 나서 이 아크가 계속 튕겨. 그래서 나 지금 최하옵에다가 이거 여기까지 중간으로 해놨어요. 원래 풀로 하는데 중간으로 해두고 찍는 거거든요. 아, 너무 에바참치라서 오늘 이번에 그래서 이거 찍다가 튕길 수도 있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일단 여기에 유니콘을 가둬놨거든요. 어, 여기 있다. 자, 여기 보이시죠? 여기 유니콘이 있는데 한번 구경해볼까요? 자, 유니콘 십오 레벨짜리. 어, 이게 유니콘인데요. 일단은 이 유니콘은 음, 에쿠스와 마찬가지로 평화 taming인데 taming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아주 조심스럽게 가기 위해서는, 자, 유니콘이 눈치를 잘 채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길리 슈트를 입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따가 아까 전에 한번 튕겼거든요? 제발 튕기지 말아라. 일단은 유니콘은 제가 일단 여기 가둬놨고요. 어, 여기 보이죠? 자, 이 녀석, 이 녀석이고, 일단 가까이 한번 가볼까? 뒤로 한번 슬쩍 해가지고, 자, 못 가게 아예 막아버렸어요, 이 녀석. 어, 어, 보셨죠? 이거 무슨 소리냐면 똥 싸는 소리야, 똥. 유니콘 똥이거든요, 이거. 자, 보시면 알겠지만, 어, 여기 보시면 그리핀 알이 필요하다고 떠요, 유니콘한테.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아, 너무 붙었나봐? 아, 너무 붙었나봐. 어떡해. 아닌가? 자, 그리핀 kibble, 그리핀 kibble을, 어, 제가 챙겨왔고요. 일단 그리핀 kibble 몇 개 먹는지 모르겠거든? 근데 쪼렙이라서 하나밖에, 하나 먹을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일단은 soothing balm 먹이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oothing balm 한 번에 대라. 저기서 soothing balm 먹. 그리고 그리핀 kibble 이거 한번 누르면 오케이. 오! 개쉬운데? 오호? 뭐야? 엄청 쉬운데? 이게 유니콘 똥인데 이건 좀 이따 얘기해드릴게요. 뭐야, 유니콘 벌써 잡았어? 뭐지? 응? 왜 이렇게 쉽죠, 유니콘? 뭐야, 유니콘 개쉬운데? 일단은 여기 문 한번 열고 유니콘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어? 근데 왜 안 타지냐? 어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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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오, 개쩐다. 와, 윤, 와, 와, 유니콘이라 그런지 이 단 점프는 안 되네요. 아쉽긴 하네. 야, 근데 왜 이거 안 타지니, 난? 왜 난 타, 난 안 타죠, 이거? 일단 다시 한번. 어? 어, 타졌다, 타졌다, 타졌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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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오! 어, 방금 어떻게 한 거지? 높은 데서 떨어지면 되나? 오! 오, 개쩐다. 와, 싸보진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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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미쳤다, 이거. 와, 이- 와, 야, 보여요, 여러분들? 에? 와, my god. 개쩌네? 와, 뭐, 뭐, 유, 뭐, 유, 이거 유니콘 타는데 이게 나오냐? 와.
일단 무게는 다 올리고, 이거 보기 안 좋으니까 빼고. 자, 오케이. 여기 있습니다. 자, 일단 탔고요. 오, 와, 진짜 근데 엄청 예쁘다 얘. 와, 뿔도 달려있어가지고, 뿔도 달려있어가지고 진짜 멋있네. 진짜 멋있네 얘. 어딨냐 유니콘. 뭐 유니콘에서 반짝반짝거리는데? 어, 유니콘 똥 쌀 때마다 무슨 이상한 소리 나오죠? 어, 근데 진짜 멋있긴 하네. 에쿠스 파워 이 점 칠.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저는. 에쿠스 파워가 뭔지 모르겠는데 이게 점프하면 이런 식으로 막 소리도 나면서 어, 개웃기고. 어떻게 될까? 데미지 한번 테스트 해볼까? 어, 이 녀석한테 테스트 해보면 되겠다. 얘는 도약이 기네. 어. 에? 에? 데미지 봐. 와, 데미지 엄청 약하다. 아, 쪼데비라 그런가? 이게 맵에 하나밖에 없거든요, 이 유니콘이. 그래서 한 사람이 taming을 해야만 또 나와요. 그래서 내가 아까 taming 했잖아요. 지금 지금 taming 했기 때문에 이제 또 뜰 거예요, 유니콘. 일단 이 녀석 한번 때려볼게요. 도도. 두 방 때렸거든? 두 방 때렸는데 이십. 한 번에 십 정도 다네. 와, 십일? 너무 약하다. 음. 이거 기절시키는 게 이거. 이게 뒷발로 하는 건데, 이건 뭐 별로 필요가 없는 기술 같고. 음, 근데 멋있네. 간지나긴 하네. 와, 유니콘 요거 쭉 나오고. 멋있네. 근데 유니콘 뭐 별거 없는데요? 에쿠스랑 똑같은데? 집에 에쿠스가 있거든요. 한번, 한번 비교해볼까요? 에쿠스하고. 에쿠스가 어, 여기 있다. 여기 애기 에쿠스인데, 음, 얘는 뿔이 없고 얘는 뿔이 있고. 근데 왜 유니콘이 좀 더 큰 거 같지? 다리도 좀 더 긴데? 유니콘이? 오, 더 크네 유니콘이. 뿔도, 뿔도 있고. 오, 멋있네요. 엄청, 엄청나게 멋있는데 얘? 자, 영상 찍다가 발견했는데, 어, 이 유니콘은 낙뎀을 안 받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높은 데서 한번 떨어져 보도록 할게요. 가자.
와, 근데 멋있다 진짜. 헛! 오! 오! 와, 진짜 좋아. 와, 진짜 개쩌는 것 같아. 오, 요거 보이시죠? 요거 이 녀석 똥 싸다가 무슨 종소리 나거든요? 이 똥이 뭐냐면 유니콘 똥인데, 자, 어제 궁금해가지고 제가 새똥구리한테 이 유니콘 똥, 어, 좀 보, 보이죠? 종소리 나는 거? 대체 얼마나 먹길래 이렇게 똥을 쌀까? 자, 그래서 유니콘 똥을 새똥구리한테 넣어봤는데, 어, 비료도 안 만들어지고요. 유니콘 똥, 왜 이렇게 많아? 유니콘 똥인데 이게 한번 먹어볼게요. Use 누르면 그냥 세상이 그냥 변해버립니다. 이렇게 이거 타고 한번 볼까? 어, 와우. 와, 색깔이 더 진해졌는데? 와, 또 튕겼네요. 그럼 오늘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유바!